탑인 척 일단 빌드업 나르 밴 해주고 바로 쉔 픽 박아버리면 상대 top이 나온다. 아무튼 저는 사실 미드고 상대 딱 보면 카타 미드거든요. 그러니까 뭐 별거 없고 착취의 뭐 보호막 강타, 재생의 바람, 과잉성장. 여기서가 문제인데 피해맛 궁사 아니면 영감 이렇게 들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이렇게 드려야겠다. 저 시스 어 세 개 놓쳤다. 너 어떡할래? 어떡할래? 친구 어떡할래?
알겠다.
First Blood.
오케이, 착취 때렸으니까 이미 끝났다. 너는 난 피 이미 오가 들었고 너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. 착취 때 착취 때렸다!
전진하겠다.
어?
안정된 발걸음으로.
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바로 갑니다. 풀 쓰겠죠? 방어막이죠. 나한테는 방어막이 있어.
논란의 여지가 없군.
근데 섣불리 또 이게 라인을 또 밀면 안 되기 때문에
소리 없이.
카타만의 그 킬각이 있거든요. 점화를 붙인 거 보면 그 킬각이 보였단 거라서 맞딜하면 안 돼요. 제 직감이거든요, 이거는.
그리 가겠다.
어, 이건 밀, 밀면 되겠다, 이거. 뭐냐? 그냥 엉덩이 만지고 튀어버리네, 비에고. 이야, 역시! 역시 트린다미어. 트린다미어 저 맛이 좋긴 해.
안정된 발걸음으로.
근데 제가 궁을 찍었기 때문에 헐, 어, 헐. 안 가, 임마.
적을 적
자, 이게 카타와 쉔의 차이점이거든요. 저는 카타한테 킬만 안 주면 되고 라인만 빨리 밀어 넣으면 돼요. 저는 그러면 위아래로 터트릴 수 있고 얘는 씨씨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제 궁을 끊는 것은 불가능하다.
일치 않는
아, 저거 안, 안 하는 게 맞는데.
안정된 발걸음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좀 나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? 방금 저게 쟤네가 진짜 백정짓을 해버리는데?
그림자로
카타도 그렇고 전 크나큰 실수를 하는 거예요 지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! 오! 트린다며! 미치겠다 진짜. 왜 그러냐. 트린다 좀 살살 해라. 게임 너무 싱겁다 이러면. 카타도 슬슬 집을 갔다 올거. <gasps> 이게 뭔데 삼 킬을 삼 킬을 이게 맞나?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하필 또 쌍법이야.
상대할 가치도
아우 진짜 이게 맞아? 아닌 것 같은데. 씨에스는 비슷비슷한데 킬 차이 때문에 아 이거 라인을 또 섣불리 밀 수도 없는데 저렇게 세가지고 잘 안 싸워줄 겁니다 저.
라고 말해놓고 싸워버리기?
아, 얘들아 도와줘, 살려줘. 핑도 찍어주잖아 리신 트린 매정한 새끼들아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 이거 리신아, 이거 내가 top을 밀 게 아니라 쳐와라 이 멍청아. 아니 이걸 왜 안 오는 거냐? 핑을 그렇게 찍어줬는데 너무한데? 아, 내셔를 먼저 뽑아버리네 이 친구가.
그리 가겠다.
착취 한 대만. 음, 수고. 나 더 안 때릴 건데.
도저히
그거야 그거야. 트리나 참지마. 다 죽여버려 그냥. 다 죽여 그냥.
내 여지가
참지마. 그거야. 빼라 임마 돼지 같은 녀석 이거. 어?
소리야.
귀엽다 얘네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 더블 킬.
즉시 가겠다.
야, 좋았다 리신아. 야, 야 리신. 야, 역시 선혈은 개사기구나. 저거 선혈은 개사기라고 판단이 났다. 결론이 났다. 결론이 나버렸다.
아, 왜 그래? 진짜 비에고야. 어?
그리 가겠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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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알겠다.
이게 솔직히 말하면 어그로 삥뽕이긴 하거든요? 야, 시스 너 다, 그래, 너, 너 다 먹어, 그래, 너.
전진하겠다.
아, 트린 진짜. 어? 아, 게임이 너무 쉬워. 왜 그러냐, 진짜. 한 번밖에 안 죽었죠?